네, 형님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빅대디입니다. 오늘 영상은 일단은 설날 미션 하려고 영상을 찍었고요. 아니, 넥슨 이 자식들이 설날 기간 돼가지고 영상을 다섯 개나 업로드를 하래. 그래가지고 그냥 간단히 노가리 까면서 영상 조금 찍고 그 나눠서 소통 영상으로 올리려고 합니다. 이 캐릭터는 저의 부캐고요. 그냥 게임 관련돼서 한마디만 드리면은, 아, 어제 코에 맹맹거려가지고 지금 골드 보이시죠? 이백, 아, 지금 골드 보이시죠? 이억 정도인데 이렇게 약탈자 소굴이나 서늘바람 사령소 이런 데에서 사냥을 해서 활이나 캐고, 활이나 아니면 지팡이.